자, 예. 토끼 안녕.
2018년 한 해를 보내면서 느낀 소회를 얘기하는 그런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과에 그래서 너무 강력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런 자리인지는 저는 몰랐습니다.
연말을 맞이해서 저희 대변인실에서 송년 영상을 찍는데
감사의 뜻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정책안전기획관실 정책연구팀의 최정래입니다.
학교 지원과에 근무하고 있는 양현규입니다.
학교 교육시설 안전과에 근무하는 기계 담당 최승현입니다.
서울특별시 교육감 조희연입니다.
이제 세입 담당하고 있습니다.
학교 자율운영체제 구축 지원을 하고 있고요.
고등학교 질서기관에 대한 감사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산 담당하고 있고요.
특성화고 그 교육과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도 못할 때가 있어요.
통화는 거의 못합니다.
너무 바쁘고 사실은 이제 왜 보통 왜 전화를 해야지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하고 전화를 하는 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니요, 이름은 없고 다 엄마 아빠 이러고.
한 번도 없습니다.
부모님 성함을 부른다고요?
아니요, 그건 좀 결례인 것 같아서. <laughs>
네, 있습니다.
너무 쑥스러운데요. 한 번도 안 해봐서.
전 안 받는 거예요.
어서.
엄마, 사랑해.
엄마도 딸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왜 갑자기 사랑하냐?
아빠.
왜?
사랑해.
나도.
사랑해.
사랑해. 그래요. 우리 닭 동안 잘했어.
장모님 사랑합니다.
<laughs> 고맙네. 나도 사랑해요.
지혜야 사랑해.
여보 사랑해.
갑자기 왜 그러세요? 잘못 드셨어요?
<laughs> 오늘
조순자님 뭐 하고 계셨어요?
나 지금 이제 방 치우고 있죠.
예, 제 어머니로서 살아오신 이정자님의 인생은 힘들지 않으셨어요?
힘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름 불러드려서 기분이 어떠세요?
매우 좋습니다. 새로운 느낌이 들어요.
내 엄마로 살아온 우리 유여순 여사님의 인생은 힘들지 않았나요?
힘들지 않았냐고?
힘들었나요? 힘들지 않았나요?
그렇게 힘든 건 없어.
<laughs> 쉬웠어? <laughs> 손 쉬웠어?
혜림이가 잘하니까.
그치?
<laughs>
아빠로 살아온 철희 씨 인생은 안 힘들었어요?
힘들어. 원래 힘든 거지 뭐.
음.
뭐 그렇게 막 일사천리로 풀리면 뭐 세상 다 내 것 되게. 이게 무슨 그래. 자, 누가 또 우리 딸 못 살게 오는데?
아니, 그런 거 없어.
응?
엄마가 얼마나 장한 아들인데.
예.
나는 아들 너 믿고 엄마 사는 동안 항상 행복하겠으면 좋겠다.
예. 예. <laughs>
아, 우리 딸은 엄마한테 힘이 되고 빛이 되고 우리 딸 힘으로 이때까지 살았어요. 잘 자라서 잘 커서 훌륭한 사람 됐고 자녀들 잘 키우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 딸은 훌륭한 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엄마한테 어떤 아들이었어요?
응. 좋은 아들이지.
좋은 아들이야?
응.
나, 그래?
착하고 좋은 아들.
나는 좋은 아들 아닌 것 같은데.
아, 좋은 아들인 게 좋게 살면 되지. 뭐지. 뭐, 아빠가 안 된대.
엄마 사랑해요.
우리 동아이도 우리 아들도 사랑해.
엄마 안녕.
응, 안녕.
엄마가 인생은 별로 힘들지 않았다고 했는데 사실 삼남매 기르면서 많이 힘드셨던 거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 이제까지 너무 고생했고 앞으로는 참 계속 잘해주고 싶은데 근데도 내 맘대로 참 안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도 앞으로 열심히 노력할게요. 엄마 잘할게요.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사랑한다는 표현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아이들이 저한테 표현해 주는 것만큼이라도 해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부모님.
사랑한다고 힘들지 않았다고 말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네.
이 마음 잊지 않고 앞으로 더욱더 잘하고, 예, 모두 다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laughs> 그렇게 노력할게요, 아빠. 감사합니다.
예, 아버님, 하늘에서 저를 지켜보고 계시겠지요. 아버님 아들로 부끄럽지 않게 서울특별시 교육감으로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편히 쉬십시오. 아버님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해.